오른쪽 그림에서 결국 각 x를 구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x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가 이곳이 52도이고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180 빼기 52 한 거에 절반을 하면 되겠죠. 이거는 128, 2분의 1이니까 64. 아, 그럼 여기는 64도입니다. 여기도 64도. 그럼 이 점 하나는 결국 32도라는 게 되고요. 여기가 32도면 우리는 여기를 보면 되겠죠. 이 전체는 180도입니다. 전체가 180도이기 때문에 180 빼기 64를 하면 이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거는 116이네요. 116의 절반이 결국 요게 되겠죠. 그러면 58. 얘는 58도입니다. 자, 그러면 다 나왔죠. 결국 여기 있는 이 부분만을 가지고 와볼게요. 이 부분만을 가지고 와본다면 이렇게 되겠죠. 여기는 58 더하기 64 각이 되고요. 여기는 32, 여기는 X. 간단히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여기는 몇 도냐? 122도 더하기 32도 더하기 X가 삼각형의 내각의 합인 180이 돼서 154, X는 26도가 되는 거군요. X는 26도. 자, X는 26도 맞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수학은 정리의 학문이다라는 거. 정리하면서 잘 풀어야 돼요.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끝.